오늘은 우리 친구 아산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바베큐를 준비해봤습니다. 짜잔, 맛있게 먹어.
크다.
닫아요. 1시간만 더 있으면 돼.
성구야 나영이하고 다 같이 먹으면 되겠네.
하고 이렇게 놓고.
뱉었네. 아,
아니.
금방 엄청났는데. 또 왔다, 왔다. 오! 오! 걸었어?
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오, 뭐야. 우후.
어, 큰 건 아니다. 큰 양 같은데?
장어 같은데? 입질이 어째 쭉 빨았잖아, 그치?
입질 장어 입질 있지.
장어 입질이었지.
어. 오.
와우. 드롭봉. 뭐야, 장어?
메기, 메기, 메기. 오.
와, 왕메기. 와, 씨. 와. 야, 왕메기. 대박 축하. 아, 나 지금, 나 저긴 줄 알았어. 장어.
어.
야, 보자, 보자.
와, 사이즈 좋다.
얼마 될 것 같아? 사이즈, 와, 장난 아니다, 이. 이거는 진짜 매운탕급인데.
한 4자, 5자 되겠다.
4자도 되겠네. 와. 됐어. 잘했어.
잡았습니다.
잠깐,